대지주 최참판댁에는 잇따라 불행이 닥쳐들고 결국 조중구에게 집안의 재산을 빼앗기게 됩니다. 모든 것을 잃은 최참판댁의 무남독녀 최서희는 고향을 버리고 마을 사람들과 함께 간도로 떠나며 조중구를 향한 복수를 다짐하게 됩니다.
서문한 고개. 은조사 적삼 속살 비친다고 투정하던 서문한 고개. 뻐꾸기가 울었다. 적삼이면 둘이요, 깨끼저고리 하자면 하나 아니냐. 어머니는 땀을 닦으며 실리를 따졌고 뻐꾸기는 여전히 울었다. 두 개를 취하려는 어머니와 하나를 고집하던 나. 늘 우리 모녀는 그런 일로 다투었다. 나는 꿈으로 살려 했고 어머니는 생활에 발목고 사셨다. 나는 꿈을 버리면서 세상과 등졌고 어머니는 철없는 것 한탄하며 땅속으로 가셨다. 땅속으로 가셨다. 어머니, 어머니!
어머니 생전에 불효막심했던 나는 사별 후 30여 년 꿈속에서 어머니를 찾아 헤매였다. 고향 옛집을 찾아가기도 하고 서울 살았을 때에 동네를 찾아가기도 하고 피난 가서 하룻밤을 묵었던 관악산 절간을 찾아가기도 하고 어떤 때는 전혀 알지 못할 곳을 애타게 찾아 헤매기도 했다. 언제나 그 꿈길은 황랑하고 삭막하고 아득했다. 그러나 한 번도 어머니를 만난 적이 없다. 꿈에서 깨면 아, 어머니는 돌아가셨지. 그 사실이 얼마나 절실한지 마치 생살이 찢겨나가는 듯했다. 불효막심했던 나의 회한, 불효막심의 형벌로서 이렇게 나를 놓아주지도 않고 꿈을 꾸게 하나 보다.
시간. 커피잔을 입술에 대는 순간 시간의 소리가 들려왔다. 세월을 마시듯이 커피를 삼킨다.
제발 소리를 내지 말아다오. 톱니바퀴에 끼어 돌아가는 시간. 모터가 시간을 토막내고 미치겠구나. 나는 강물로 살고 싶은데, 나는 구름으로 살고 싶은데, 아, 들판 싱그러운 풀로 살고 싶은데.
진실. 새빨간 칸나가 교실 안을 기웃거리고 있었다. 일본인 여선생은 해명하려는 내 뺨을 때리며 변명하지 말라 호통쳤다. 항구에서는 백고동 소리, 칸나는 더욱 붉게 타고 어린 나는 진실의 힘없음을 깨닫고 울었다. 어른이 되어 더러 해명을 시도하기도 했으나 그럴 때마다 치욕을 느꼈다. 차츰 나는 해명을 하지 않게 되었고 홀로 되었다. 외로움은 치욕보다 견디기 힘들지 않았고 소쩍새 울음이나 들으며 산다.
바느질. 눈이 온전했던 시절에는 자투리 시간, 특히 잠 안 오는 밤이면 돋보기 쓰고 바느질을 했다. 여행도 별로이고 노는 것에도 무취미, 쇼핑도 재미없고 결국 시간 따라 쌓이는 것은 글줄이나 실린 책이다. 벽에 머리 얹고 곰곰이 생각하니 그것 다 바느질 아니었던가. 개미 쳇바퀴 돌듯 한 땀 한 땀 기워나간 흔적들이 글줄로 남은 게 아니었을까.